이게 애견이랑 같이 타는 전기 스쿠터인데 여기 강아지 중형견을 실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영상 한번 담아 보려고 했는데 개가 없어 갖고. 근데 얘는 너무 크네.
오늘은 이 녀석을 탄다. 미니비 애니 프로. 가방을 넣는다. 기어를 올린다. 뚜껑을 쓴다. 매장을 나간다. 촬영할 때마다 덥다. 해가 뜨겁다. 왜 꼭 촬영할 때만 더운지 모른다. 오르막을 간다. 힘이 세다. 스로틀을 당겼을 때 팍팍 안 나가서 나는 좋다. 크기에 비해 힘이 좋다. 앞으로 잘 올라간다. 저 손동작은 뭔지 모르겠다. 이제 브레이크를 잡아본다. 프로 이전 버전은 드럼 브레이크인데 프로는 디스크 브레이크와 엔진 브레이크가 들어갔다. 잘 잡힌다. 억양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그냥 해본다. 다리를 올려본다. 조선무라고 놀리지 말자. 생각보다 잘 달린다. 맨날 촬영하는 곳으로 간다. 사실 저번에 이미 촬영을 한번 했었다. 파일이 날라갔다. 욕이 나온다. 저번에 갔던 좋은 코스를 가보려고 한다. 생각보다 엉덩이가 안 아프다. 핸들링도 좋다. 저번 촬영 때 좋은 곳을 발견했다. 그래서 다시 가본다. 천변도 보이고 도로도 좋았다. 계속 가본다. 아, 이 길이 아니다. 유턴한다. 저번에도 그랬다. 햇빛이 강해서 핸드폰을 켠다. 안 보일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켠다. 한 손으로 운전해도 편하다.
경치가 좋다. 시속 14km다. 너무 빨리 가면 위험할 것 같다. 어? 아까 만난 아저씨다. 따라간다. 잘 달린다. 이렇게도 타보고 저렇게도 타보고 재밌게 타본다. 100km가 타도 공간이 이 정도 된다. 핸들이 다 꺾인다. 유턴이 편하다. 저 멀리 강아지가 보인다. 가본다. 대형견인 리트리버다. 크다. 태울 수가 없다. 애니비 미니, 아니 미니비 애니 프로는 중형견밖에 못 태운다. 시발. 잘생긴 견주님과 이쁜 댕댕이들을 만지고 떠난다. 태워보지 못해서 아쉽지만 그냥 간다. 경치가 좋다. 잘 나간다. 쩍벌남이 되어본다. 다리도 올려본다. 귀엽다. 한 손으로 운전하지만 23km까지 땡겨본다. 25km까지 금방 나온다. 아까 그 아저씨다. 한 손으로 내리막을 탄다. 크게 흔들림은 없다. 안정적이다. 오르막을 간다. 잘 올라간다. 오르막인데 속도가 17까지는 나온다. 경치가 좋다. 자전거 타면서 힐링이 된다. 유턴을 해야겠다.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다. 귀엽다. 시트는 생각보다 작다. 하지만 불편하지 않다. 사이즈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재본다. 손가락 끝과 끝은 23cm다. 나는 낚시를 많이 해서 저 길이를 재놨다. 뒷좌석은 안 달아서 없다. 헤헤헤헤. 남의 집에 잘못 들어왔다. 모르는 동네라 자주 그런다. 리뷰를 하면서 자전거와 스쿠터를 많이 타봤다. 아직 못 타본 것도 있지만 이것저것 다 보면서 느끼는 점은 하나. 싼데 좋은 건 없다. 비싼 데는 이유가 있다. 가성비 제품도 있다. 그러니 잘 보고 주머니 사정에 맞게 선택하길 바란다. 살 때는 몬바이크로 좀 와라. 유튜브 구독도 좀 해라. 고맙다. 미니비 애니 프로는 남자들이 탈 것 같진 않다. 물론 타도 괜찮지만 조금은 이뻐서 남자들이 타고 다니긴 조금 그럴 것 같다. 반려견을 키우는 견주나 장을 보는 주부나 아니면 아직 어린아이를 키우고 있는 학부모가 탈 것 같다. 아무튼 이쁘다. 귀엽다. 나처럼 산적같이 생긴 사람이 타기는 좀 그렇다. 몬바이크에 도착을 했다. 날이 너무 더워서 땀이 너무 많이 난다. 오늘은 미니비 애니 프로를 다 봤다. 생각보다 힘이 셌고 잘 나간다. 작아서 불편할 것 같았지만 오히려 편했다. 장보기도 좋을 것 같고 강아지랑 산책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다. 내 키가 170 정도인데 무릎 정도 온다, 높이가. 사장이 째려본다. 뽀개 먹은지 안 뽀개 먹었는지 확인하고 들어간다. 얄밉다. 전혀 다른 대화가 오갔지만 악덕업주로 포장해 본다. 촬영 고생하는 거 생각해서 구독 아직도 안 눌렀으면 한 번만 눌러줘라. 아니, 주세요. 네. 미니비 애니 프로 리뷰 끝.